첫 번째 분석, 골반, 어깨, 클럽헤드의 회전축을 보겠습니다. 골반 회전축은 기본적으로 신체 구조상 지면의 수직한 회전축, 즉 지면과 평행한 회전 평면을 형성합니다. 허리를 아무리 숙이고 회전해도 골반은 지면과 수평한 회전이 기본입니다. 어깨 회전축은 척추를 회전축으로 지면과 육십 도 정도이고, 클럽헤드의 회전축은 어깨 중심에서 공을 연결한 평면으로 지면과 회전축은 삼십오 도 정도입니다. 클럽헤드의 회전축은 팔의 회전축과 어느 정도 일치하기 때문에 동일시 설명하겠습니다. 팔 회전축 삼십오 도와 어깨 회전축 육십 도의 차이 이십오 도는 어깨 관절의 가동 범위가 있어 비교적 자유롭게 움직이지만, 어깨 회전축 육십 도와 골반 회전축 구십 도의 차이 삼십 도는 척추가 뒤틀리면서 극복해야 합니다. 굉장히 유연한 동작을 요구하는 무리한 동작입니다. 유연성이 떨어지거나 훈련되지 않은 아마추어 골퍼들은 일어나는 동작이 자연스럽게 발생하게 됩니다. 일명 헤드업이죠.